반갑습니다. 행운부동산 김도영 소장입니다. 오늘의 매물은 양면으로 해서 이면이 도로에 접해 있는 매물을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위쪽으로 해서 농가주택이 몇 채가 있지만은 조용하게 지낼 수 있는 분들에게 오늘 매물 추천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체류형 쉼터로도 괜찮고요. 농막이나 주말 농장으로 활용을 해도 굉장히 좋은 매물이니까 조용한 곳에 매물 찾고 계신 분들은 오늘 매물 눈여겨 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직까지 구독 신청 안 하신 분들은 오른쪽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 주시고요. 영상을 끝까지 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매물은 현재 이 차선 도로에서 약 한 오십 미터 정도 떨어져 있고요. 어, 저희가 양면으로 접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저기 끝에 쪽에 어, 삼 미터로 해서 어, 거기도 포장된 도로가 있고 일정 정도 어, 국유지 사용을 좀 하고 있는데요. 어, 양쪽으로 해서 진입을 할 수 있다는 것은 어, 좋은 장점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어, 해보게 됩니다. 자, 오늘 매물 내역에 대해서 잠시 설명을 드릴게요. 어, 위치는 어, 공주시 탄천면 남산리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어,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고요. 어, 평수는 어, 사백십삼 평, 어, 천삼백육십오 제곱미터, 어, 면적이 되다 보니까 어, 농지연부 만들고 어, 농업경영체 어, 등록을 해서 어, 농민으로서 여러 가지 혜택을 받는 것도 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되고요. 어, 여기 위치로 보게 되면은 어, 탄천 아이씨가 한 십 분 정도 위치를 하고 있고, 어, 공주역도 십오 분이면 갈 수 있는 그런 곳인데, 여기에서부터 논산 시내 이십 분, 어, 공주 시내도 이십 분이면 올 수 있는 그런 거리에 위치를 좀 하고 있습니다. 아마 도로 및 접근성들이 양호한 측면들이 있기 때문에요. 어, 오늘의 매물 여러 가지 용도로 어, 활용을 해 보실 것을 어, 말씀을 드리고요. 자, 주변 환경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주변 보시면은 어, 위쪽에도 어, 농지하고 어, 농가주택이 위치를 하고 있고요. 어, 밑에도 농지가 위치를 하고 있는데 이 차선면에서 약 한 오십 미터 정도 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진입하기는 괜찮은 매물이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토지 모양으로 보시면은 저희가 지적도를 영상에 띄워드릴 예정으로 있는데요. 지적도 모양하고 양옆에 접해 있는 부분들이 진입하기가 좋기 때문에 활용도가 좀 좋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위치한 부분들은 현재 도로보다는 약 한 일 미터 정도 낮은 상태가 되고, 반대편은 구거가 있기 때문에 바로 진입이 가능한 상태인데요. 저희가 조금 뒤에 그쪽으로 와서 영상을 다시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지금 반대편에 나와서 설명을 드리는데, 포장된 도로에서부터 여기는 흉관을 통해서 매립을 해놨기 때문에 바로 진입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점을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여기 옆으로는 지금 현재 구거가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배수로가 위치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현재는 이곳에 방향으로 보시면은 이쪽 이 차선 도로를 보는 방향이 남향으로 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 종일 해가 잘 비치는 그런 토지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는 바로 주택도 가능하고요. 주말 농장이나 아니면은 체류형 쉼터도 가능한 곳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의 토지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계획관리지역이니까 더욱더 많은 용도로 활용이 가능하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검색을 해보시고 물건을 어떤 용도로 사용하실지 판단을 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주변으로 보면은 바로 오른쪽으로 낮은 야산이 위치를 하고 있어서 양쪽에서 감싸는 듯한 그런 모습을 주는 곳들이고요. 건너편에도 낮은 야산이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편안한 느낌을 주는 남향의 토지다라고 설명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땅 모양으로 보시면은 직사각형의 모양은 아니지만은 반듯하게 이쁘게 잘생긴 그런 토지 매물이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매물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자, 오늘의 매물에 대해서 관심이 계신 분들은 저희 행운부동산으로 연락을 주시고 현장을 방문하시길 바라겠고요. 더 많은 매물 보시려면은 유튜브나 네이버, 구글에서 공주 행운부동산이나 행운집 부동산 검색을 해보시면은 더 많은 매물 볼 수가 있으니까요. 참고로 해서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소중한 매물들 저희가 접수받고 있으니까 많은 매물 접수 부탁을 드리겠고요. 앞으로도 부동산 정보, 매물 정보 알차고 실속 있는 매물 전달하기 위해서 항상 노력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오늘 현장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행운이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